크리스마스 날 뭐 약속 없어?
그날 뭐 공연하고 공연하러 해서 다행이지.
그래? 일정 뭐 스케줄 없는 거네?
그치, 그날은 뭐.
그러면 나랑 그때 밥 먹을래? 크리스마스 날?
갑자기?
밥 먹을래? 밥 먹을래? 정현아, 나 영보.
Hello.
오, 집에 있었구만. 엄마.
아,
아까부터 계속 편집하는 거야?
근데 오늘 되게 힘드네.
아니, 이거 먹으라고 좀 비빔면.
오케이. 잘 먹을게, 오빠. 수아, 네가 대신 해주면 안 되냐?
편집을 근데 누구나 다 하는 거잖아, 정현아, 그지?
그치. 아,
나 좀 앉아있는다 그럼?
싫다.
뭐야? 왜? 정현아.
오빠 뭐 TV 보고 있어?
어?
TV 보고 있어.
아니야.
심심하잖아.
너 밥 먹었냐, 정현아?
살이 너무 많이 쪄갖고 6시 이후로 이제 안 먹으려고 다이어트 좀 하게.
나 밥을 안 먹어서 배가 고파가지고.
먹어, 오빠 밥. 뭐 시켜 먹어, 오빠.
시켜 먹는 거. 혹시 나 저 비빔면 먹어도 되냐?
이거?
어.
나 먹으러 산 거 아니었어?
아니 뭐, 이거 물어보는 거야.
아니, 먹어.
먹어도 돼? 먹어도 돼?
어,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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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오케이. 아이고야! 먹어도 돼? 비빔면?
아, 먹으라고 오빠. 오빠가 사온 건데 뭘 물어봐.
두 개 먹어도 돼?
아, 오빠가 먹으려고 사온 거네.
아, 아니 하나는 양이 너무 작아서 두 개 먹어도 돼.
먹어.
그래? 나 두 개.
먹어. 두 개 먹든 세 개 먹든. 아, 이러려고 사왔어, 진짜. 어이없다, 진짜.
자, 쓰리.
와.
아니 배가 고파. 이거 위에 올려놓을게.
어, 올려놔. 아, 이렇게 렉이 걸리지, 오늘?
야, 그럼 나 이거 혼자 먹는다?
먹어. 아, 거의 다 끝나가요.
이거 불 꺼야겠어. 너 좀 먹을래?
아, 진짜 안 먹어. 너무 먹고 싶은데.
응. 아이고야, 잘 먹겠습니다. 정현아, 일로 와봐.
왜?
할 말 있어, 할 말 있어. 어?
그럼 나 약간 먹방 보는 느낌으로 대리만족하게.
그래? 후루룩 한번 해줄까?
어, 후루룩, 후루룩.
응?
면치기. 와.
아, 맛있겠다.
얼마 전에 그 결혼식 날 봤잖아.
응.
근데 네 오랜만에 보니까 좀 뭔가 새롭더라고.
뭔 소리야?
그때 좀 오랜만에 봤지 우리? 안 본 지 몇 개월 됐잖아.
좀 오랜만에
그지?
한 2달 만에 봤나?
그지? 이제 정현이가 이제 좀 여자 여자하다. 좀 이런.
아,
응.
뭐라고?
여자 여자하다. 좀 그런 느낌이 들었다. 그럼 너 지금 썸 타는 남자도 없고 남자친구 없다는 거지?
없지.
나도 썸 타는 여자도 없고. 크리스마스 날 뭐 약속 없어?
그날 뭐 공연하고 공연하러 회사 다니지.
그래? 일정 뭐 스케줄 없는 거네?
그치. 그날은 뭐
그러면 나랑 그때 밥 먹을래? 크리스마스 날?
갑자기?
밥 먹을래? 밥 먹을래?
뭐 휴지죠?
응.
맛있게 잘 먹네.
그리고 네 앞머리도 이렇게 내렸잖아. 원래 안 내리다가. 그지? 훨씬 낫다.
앞머리 자른 건 다들 낫다고 하는데
너가 너무 이렇게 막 앞머리 내리고 오랜만에 보니까 너무 이쁜 거야. 그래서 깜짝 놀라가지고
뭐라는 거야? 말 똑바로.
얘가 <clears throat>
많이 외롭구나, 오빠도.
응?
많이 외로워.
응.
아, 진짜!
왜?
아, 계란 좀 소름이다.
먹어. 아, 이건 내가 먹을 거라고.
와, 계란은 진짜.
아니, 비빔면 먹을 생각 없었어. 근데 배가 고파.
와, 계란은 조금 소름이네.
바로 바로 이렇게. 어? 혼자야?
아, 근데 여기 주머니에서 꺼내는 건 좀 소름이었어요.
그때 만날 때 좀 생각이 정현이 괜찮다 하고 헤어지고 그날 헤어지고 막 너 생각이 났어.
아, 그만해.
그래서 막 생각을 해봤는데 정현이랑 사귀면 어떤 느낌일까?
아!
내가 너를 좀 좋아하는 느낌. 그런 느낌 있어. 그래서 정현이가 좋다 좀.
진심이야 뭐야.
응, 맛있어. 응? 화장.
아니 화장실을 그럼 왜 들고 가?
이거 뺏어 먹고자.
아 진짜 안 뺏어 먹을게 오빠!
어?
안 뺏어 먹을게. 아니. 아 진짜. 안 뺏어 먹는다고.
뭐? 뭐라고?
오빠 먹고 설거지하고 나 물 들고 가. 설거지는 하고 가. 솔직히 인간적으로 설거지는 하고 가라고 오빠.
어? 설거지? 야, 이거 해야 돼. 너 설거지하는 남자 좋아해?
편집 마무리. 아 그만해. 편집 마무리하고 있을 테니까 설거지 좀 해줘.
아. 자막을 뭐 하루 종일 써.
이 장면에서는 어떤 자막을 써야지 재미있을까? 이거를 항상 나는 고민과 연구 끝에.
어, 머리에. 음, 그러면 너 자막 쓰는데 미안한데 내 마음을 받아주는 거야? 안 받아주는 거야? 그것만 물어보.
아, 저 왜 그래? 뭐냐고.
<laughs>
아, 씨.
크리스마스 날 나랑 밥 먹어?
안 먹어, 안 먹어, 안 먹어, 안 먹어, 안 먹는다고, 안 먹어.
네가 쏴. 그럼 내가 먹을게. <laughs>
아, 어쩐지 존나 이상하네 했어, 진짜. 아이씨.
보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끝 인사 좀, 마지막 엔딩 인사 좀 귀엽게, 귀엽게 해줘.
엔딩 인사를?
준비됐어? 준비됐어? 우리 할게. 하나, 둘, 셋.
유튜브 심영보 구독과 좋아요. 저는.
Non più udrai farfallon amoroso, notte e giorno d'intorno girando, delle belle turbando il riposo.